네, 반갑습니다. 수학 강사 최충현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수투의 적분 개념 완성편 7번째 시간, 정적분 세 번째 오늘 끝나는 날입니다. 여기 끝나면 핵심 기본 문제풀이 거기로 가시면 맞습니다. 핵심하고 꼭 풀어야 될 그 기본 문제풀이 강좌로 들어가면 딱 맞아. 자, 이제 48번 우리가 이제 미분에서 했던 거에 대한 얘기를 적분에서 접목시키는 거야. 우리 미분에서 했던 거 잠깐만 기억을 좀 되살려보자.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였죠. 속도를 다시 미분하면 가속도. 물론 이제 우리는 여기에 핵심이 있다는 거 알고 있어야 돼. 위치를 주고 미분하면 속도가 된다는 거. 이 반대 방향이 바로 우리가 오늘 하게 될 내용이야. 자, 근데 미분에서 이거 하나 더 있었죠? 위치와 비슷한 거리. 이 거리는 운동거리, 움직인 거리를 말한다고 생각하면 돼. 거리 미분하면 속도의 절대값, 다른 말로 뭐라고? 속력. 소리 아니고. 거리, 속도의 절대값인 속력, 미분하면 가속도의 크기라고 합니다. 가속력이란 말은 잘 안 쓰고 가속도의 크기다. 크기는 절대값인데. 자, 일단은 제일 잘 나오는 거 바로 이 자리죠. 위치 주면 미분하면 속도야. 거리 주면 미분하면 속도의 절대값 속력이다. 이 반대 방향을 크게 봐서 말이야. 이쪽 적분 하면 속도를 시간의 구간에서 적분하면 위치가 된다. 속력을 시간의 구간에서 적분하면 거리. 저 왜 시간의 구간이라고 얘기하냐면 이 위치라든가 속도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시간에 대한 것이 지금까지 썼던 x가 시간으로 내용이 일반적으로 바뀌어서 간다 그 얘기야. 그래서 t라는 문자를 많이 씁니다. 타임. 오케이? t. 이렇게. 그럼 위치, 속도, 가속도, 거리, 속력, 그 다음에 가속도의 크기, 가속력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알다시피 우리가 이제 물리나 기하를 배우는 학생들 아닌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이 수투에서는 이 물리나 기하가 깊이 들어가는 그런 원리가 깊이 들어간다든가 그런 내용들의 문제는 절대 안 나옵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것만 알아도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쪽에서 잘하는 분들은 좀 더 어려운 걸 생각하겠지만 그거는 수투에서는 안 나온다. 자, 그럼 이제 적분을 가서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자 그 얘기야. 근데 위치가 종류가 크게 봐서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위치라고 되어 있는 것이 두 가지가 있거든. 위치라고 하기도 하고 위치의 변화량이라는 말을 붙일 때 두 개는 일단 살짝 다르다. 요거 위치하고 위치의 변화량이라는 말 나오면 이거 두 개가 다르다고 보시면 돼. 오케이? 자, 그럼 보자 이제. 여기 첫 번째 시간의 구간, 제가 쓰는 데를 잘 보시게. 시간의 구간, 뭐 1초도 3초든 0초도 5초든 시간의 구간에서 속도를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하냐면 VT라고 합니다. 오케이? 시간의 구간에서 속도를 적분하면 크게 봐서 위치가 맞습니다. 시간에 관해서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다. 여기다 쓸게요. 근데 그 위치를 우리가 참자를 붙여요. 제가 참위치. 자, 크게 봐서 시간의 구간에서 속도를, 이거 이 그림 생각하시면 돼. 적분하면 위치가 되는데 참위치. 이 참위치라는 말이 왜 들어가냐면 여기에 반드시 수직선상에서 어떤 물체가 움직이는데 이미 그 위치가 4였다고 하자. 그럼 여기 기존 위치가 들어가야 돼. 기존 위치. 자, 물론 위치는 움직이는 거와 관계 있지만 기존 스타트를 4라는 위치에서 출발했으면 이 기존 위치가 반영이 돼야 돼. 오케이? 자, 위치. 어떤 움직이는 물체의 위치는 크게 봐서 시간의 구간에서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맞는데 진짜 위치는 기존 위치가 반영이 돼야 돼요. 원점 출발했으면 0, 안 써도 되겠지만 4에서 이미 출발했다. 자, 위치는 4고 시간의 구간에서 속도를 적분한 게 기존 위치하고 더해지면 진짜 참 위치다 그 얘기야. 그래서 기존 위치가 반영이 돼야 돼. 요거. 근데 어차피 위치의 변화량이라는 건 요거만 써도 되는 이유가 있다는 얘기야. 제가 드리는 것만 드셔도 충분하다. 이렇게 하면 위치의 변화가 되겠습니다. 변화량. 자, 이거 왜 기존 위치의 변화량이 없냐면 1초부터 3초까지에서 시간에서 속도를 적분한다고 하자. 그러면 1초부터가 이미 그때가 스타트 된 거야. 위치의 변화는 없었죠. 변화잖아. 얘는 시간이 흐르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미 위치가 4에 있었으니까 4가 반영이 돼야 돼. 하지만 위치 변화량은 스타트하는 그 시간이 1초에서 뭐 5초라고 하자. 그럼 1초일 때 이미 변화량이 얼마였어요? 없었죠. 그러니까 여기 기존 변화량이 없다고. 결론 얘기하면 변화량이라고 돼 있으면 기존 위치의 변화량이 없습니다. 그냥 시간에 관해서 속도만 적분하면 위치의 변화량이다. 오케이? 이 두 개 차이점 살짝 봐준다.
자, 어느 정도 이해했으면 여러분들이 물론 물리나 기하는 분들은 좀 더 깊이 있게 이 내용을 배웠을 거야. 자, 우리 선택 과목에 따라 다르니까 이 정도면 충분하다. 다시 강조한다. 크게 시간의 구간에서 속도를 적분한 위치야. 그런데 위치라고 나오면 기존 위치가 반영이 돼야 된다. 원점 출발하면 0이 되겠고요. 기존 위치가 이미 4면 뭐 4m 했다고 하자. 4m가 들어간다. 그 얘기야. 근데 위치의 변화는 어차피 시간, 첫 시간 1초부터 뭐 10초다. 그럼 1초일 때 위치 변화가 있었어요? 그게 스타트한 시간인데 위치 변화가 없다고. 그래서 그냥 요것만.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아유, 죄송합니다. 놀랐겠죠? 이제 요 두 번째 얘기를 할게요. 자, 시간의 구간에서 속도의 식이 있을 텐데 그것을 절대값, 쉽게 말해서 요 그래프를 꺾어 올린 거. 오케이? 그러면 이건 운동 거리가 되겠습니다. 얘하고 비슷하죠? 왜냐면 이 거리에 대한 것도 말이야. 속도의 절대값인 속력을 시간으로 적분하면 거리, 운동거리인데 기존 운동거리가 있어요, 없어요? 운동거리는 스타트할 때부터 1초부터 10초라고 하자. 스타트할 때부터 얘기하는 거니까 기존 운동거리가 이것도 0이라고. 그러니까 안 써도 된다 그 얘기지. 오케이? 이게 답니다. 저도 아는 게 이게 전부 다예요. 자, 이거 반복하고 바로 문제로 들어간다. 여기 설명 볼 필요도 없습니다. 시간에 관해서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맞는데, 시간에 관해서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맞는데, 시간에 관해서 속도의 절대값을 적분하면 위치와 비슷한 거리가 맞는데, 위치라고 되어 있으면 기존 위치가 반영된다. 위치의 변화량은 전혀 없는 상태로 시작한다. 그 시간대부터의 스타트할 때 변화량이 없었으니까 스타트할 때 역시 운동 거리도 없었으니까. 오케이? 이걸 잘 머릿속에 기억하십시오. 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하나 이제 뭐 살짝 얘기를 하자면 이 그래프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여기다 따로 자, 간단히 합시다. 여기 A고 여기 B라고 하자. 근데 이 그래프 이름이 속도예요. 자, 크게 보자. 시간 A부터 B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이게 뭐가 된다 그랬죠? 위치가 된다 그랬죠? 위치. 진짜 위치. 근데 뭐 기존 위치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시간에 관해서 이 적분한 것 자체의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나올 거 아니야? 이 적분값 자체가 위치라는 거 요거만 알면 돼. A부터 B까지 타임의 축이다. 적분하면 적분값이죠? 그 값이 뭐라고 위치를 의미한다는 거. 이게 마이너스 1이었다고 하자. 이게 플러스 4였다고 하자. 플러스 3이 나오겠죠? 이 3이 의미하는 게 뭐라고? 위치라고. 오케이? 그러면 요거하고 이제 다른 내용이 뭐냐면 운동 거리를 말하는 거. 그죠?
자, 시간의 구간에서 속도의 절대값 한 것은 뭐라 그랬죠? 이거 운동 거리가 되겠습니다. 방금 그래프에서 잠깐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기 A 있고 여기 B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이건 뭐죠? 꺾어 올린 거죠? 꺾어 올린 거. 꺾어 올린 그래프에 대한 위에 있는 거 그대로 두시고 요 크기가 바로 뭐라고? 이게 바로 늘 플러스인 넓이 값을 말하고 있다 그 얘기야. 오케이? 꺾어 올린 그래프에 대한 적분 값은 속도를 꺾어 올린 걸 시간에 관해서 적분하게 되면 늘 플러스가 되는 적분하고 비슷하지만 넓이를 의미한다 그 얘기야. 오케이? 요거만 하시면 이제 문제 푸는데 지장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다 미분에서 했던 어떤 현상 같은 거 있죠? 하나만 더 추가하시면 우리 뭐 최고 높이에 도달했다 이런 말 하잖아? 최고 높이에 있다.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죠? 최고 높이, 최고 위치를 말하는 거야. 이때는 움직임이 있어요, 없어요? 속도가 제로다. 최고 높이 도달할 때 속도 제로. 물론 이 방향을 바꾸었다. 최고 높이 있으면 속도 제로. 방향을 바꿈. 역시 속도 제로. 최고 높이 있다 그러면 속도가 제로. 방향 바꿀 때 역시 속도 제로. 오케이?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 뭐 땅에 떨어질 때, 땅에 떨어진다 이런 말 나오면 뭐가 제로? 운동거리는 최대겠죠. 물체를 던졌다 땅에 떨어질 때 운동거리는 최대지만 위치가 뭐라고? 위치는 제로가 되겠습니다. 이런 미분에서 했던 거 요것만 잘 활용하시면 큰 무리 없이 최고 높이다, 최고 위치다, 속도 제로. 방향 바꿨다? 그러면 역시 속도 제로를 갖다 붙여라 그 얘기야. 오케이? 방향을 바꾸면 속도가 제로였다 그 얘기지. 오케이? 자, 요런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자. 자, 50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속도가 나와 있어요. 시간이 흐르지 않았을 때 P의 위치가 이미 O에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지 않았을 때 이미 위치가 기존 위치가 O였다 그 얘기지. 다시 말해 요 1번과 3번을 구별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1, 3번을 먼저 풀겠습니다. 그래서 위치의 변화량이든 위치든 간에 여하튼 간에 그거 먼저 써. Integral. 자, 1번 문제 갑니다. 1부터 3초까지 속도로 표시된 게 있잖아요. 저거 생략하자. 위치의 변화량. 시간에 관해서 속도를 적분한 거가 바로 뭐가 된다? 위치의 변화량이 되는 거야. 네가 구하는 값.
여기에 기존 위치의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아, 이때가 시작이라니까 이따 쓴다면 0을 쓴다 그 얘기지. 이 계산이 원하는 답이다 그 얘기야. 오케이? 했더니 2가 나옵니다. 이 계산 너희들 하겠지? 이거 위치 변화량이다. 3번 보자. 위치? 이건 역시 크기에 봐서 일단 이건 같은 큰 틀은 같다 그 얘기지? 오케이? 시간에 관해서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되는데 기존 위치가 얘는 들어가야 돼. 기존 위치가 들어가야 네가 원하는 P의 위치다 그 얘기야. 큰 내용 같죠? 시간관에서 속도를 적분 기존 위치가 들어가야 처음 위치가 된다 그 얘기야. 그럼 방금 계산에다가 5가 서브 되니까 여기 2였거든요. 7이 띵 나온다 그 얘기야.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 2번 1부터 3까지 움직인 거리 그냥 그대로 1부터 3까지 속도의 그 대신에 뭐? 절대치. 이게 들어가면 바로 우리가 구하는 운동 거리가 된다 그 얘기야. 그럼 요 그래프로 잠깐 보실까요? 요 그래프를 요 안에 있는 그래프만 따로 따서 3을 뽑아내고 그래프를 그리려고 해보자 그 얘기지. 1하고 2를 지나는 그래프였거든. VT는. 이건 VT가 되겠습니다. 꺾어 올린 건 절대값 VT. 꺾어 올린 그래프 위에 있는 거 그대로 두시고 이 그래프가 절대값 VT 속력이 되겠습니다. 1부터 3까지 이 적분값 넓이 자체가 바로 뭐라고? 우리가 원하는 운동거리라고. 꺾어 올린 그래프 속력 시간에 관해서 적분하면 운동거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1, 2부터 2까지는 뭐로 갈까? 바로 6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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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차 계수 절대값이니까 이거지? 이거 같은 거네. 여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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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빼기 왼쪽 완전 삼승에다가 이 부분 적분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2부터 3까지 이렇게 위로 솟아있는 거니까 안에가 플러스인 요것을 그 구간에서만 적분하면 되겠다 그 얘기야. 혹시 빠져나갈까봐 요거 하나라도 시간 관리 하셔야 된다. 오케이? 자, 꺾어 올린 그래프에 대한 구간에서의 적분의 값이 뭐라고? 넓이. 그 의미하는 게 뭐라고? 운동 거리다. 그 얘기지? 이건 6분의로 들어가고 이건 적분 들어가야 된다. 그 얘기지. 큰 무리 없죠? 근데 이게 35가 나온다 그 얘기야. 이 50번 문제가 완전 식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완전 식품. 완전한 식품. 모든 영양소를 다 갖고 있다. 가장 중요한 문제. 상하운동에서의 위치, 움직임 거리. <clears throat> 지상 15m 높이에서 처음 속도 20m/s 똑바로 던진 물체 T초의 속도가 나와 있다. 우리말로 써두면 좋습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이런 상황이란 말이야.
지상임이 15m 위에 어떤 물체가 있었나 봐. 곧바로 던져서 이렇게 떨어지는 걸 거야. 근데 보기 좋게 하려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이렇게. 이런 얘기. 사실 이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그 얘기지. 지상 15m 높이에 처음 속도 20m/s, 똑바로 던진 물체 T초의 속도가 똑바로 던졌다고 했으니까 똑바로, 예, 이거 그죠? 똑바로 아니겠죠? 그때 속도가 이거다. 발사 후 3초 지났을 때 높이, 아니 위치, 높이, 위치, 3초 지났을 때 위치, 높이, 높이는 뭐라고? 위치예요. 변화량이라고 안 돼 있다. 높이는 바로 위치입니다. 그러면 시간의 구간에서 속도로 돼 있는 식을 적분하면 위치고 기존 위치가 있어요, 없어요? 기존 위치 있죠? 얼마? 15. 이게 들어가야 참 위치다, 그 얘기지. 그래서 시간의 구간은 어떻게 돼요? 3초 지났을 때니까 0초부터 3초까지 뭐. 오케이? 0부터 3까지 이거 적분하면 15 갖다 붙이면 네가 원하는 답이다, 그 얘기지. 그랬더니 30. 자, 위치 안 좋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두 번째, 최고점에 도달했다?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최고점에 도달했다. 그럼 뭐부터 구해야 된다, 이거? 속도 제로, 속도 제로, 속도 제로. 최고점에 있다는 걸 속도 제로라는 것에서 뭔가를 얻어야 돼. 속도 여기 있으니까 결국 이건 t equal 2일 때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서는 시간을 준 거고 이건 시간을 이거 가지고 오라는 얘기야. 최고점 도달했다. 속도 제로. 속도식 제로. 2초일 때 최고점에 딱 도달했나 봐요. 지상으로부터 높이 구하랜다. 오케이? 그럼 뭐만 알면 돼? 2초일 때 위치를 알면 되는 거지? 지상 높이니까 위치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시간이 0부터 2초까지를 말한다. 그 얘기야. 오케이? 0부터 2초까지 속도의 식을 갖다 붙이면 크기에서 위치인데 기존 위치가 들어가 있죠? 됐나요? 자, 그러면 기존 위치 들어갔더니 이게 35가 나왔어. 여기서 하나 이제 현상을 잠깐 볼까요? 자, 지금 3초 지났을 때 높이가 30이었단 말이야. 2초일 때 위치가 35였어. 줄어들었죠? 내려오고 있었다는 얘기지. 이제 이거는 3초일 때, 2초일 때 가장 높은 위치에 있었단 말이야. 2초일 때 35m에 있었어요. 시간이 더 흐르면, 자, 2초일 때 35m 위에 있었는데 시간이 더 흘러서 3초가 돼버리면 내려오고 있으니까 이 내용을 보시면 3초일 때 위치가 더 낮습니다. 이해됐어요? 2초일 때 최고 높이였어. 35m. 3초일 때 여기 있단 말이야. 여기에. 그러니까 3초일 때 오히려 그 위치가 더 낮죠. 그 얘기. 그러니까 이런 말들은 바꾸게 돼 있다. 최고점 도달했다. 속도 제로. 속도 제로 t equal 2. 그 2일 때 위치 구하라는 거야. 기존 위치 당연히 들어가고. 오케이? 그 다음 3번. 움직임 거리? 아니 그냥 편하게. 3초 동안 움직임 거리. 0부터 3까지. 저기 나오는 속도의 식.
그걸 뭐한다? 절대값 하면 원하는 답이야. 그런데 이거 할 때 우리가 기본 도형은 기본 도형에서 처리한다고 배웠죠. 제로되는 값 여기가 t축입니다. 오케이? 이런 그래프였단 말이야. 오케이? 2,0 지나는 그래프. 이런 그래프였는데 꺾어 올린 거. 오케이? 시간 0부터 3까지 뭐 3이 여기에 있다고 하자. 이렇게. 다시 말해 이 적분값, 넓이값, 이 넓이값이 바로 시간의 구간에서 속력을 적분한 넓이값이 움직인 운동 거리다 그 얘기야. 이 삼각형의 넓이가 원하는 거리값이라는 거 알면 돼. 우리가 적분하지 말고 그냥 삼각형 면적 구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0일 때 여기 20이었고요. 그죠? 3일 때 마이너스 10이지만 여기 10이 되겠다. 그지? 밑변 높이가 다 나왔네. 그지? 삼각형 밑변이 높이 20, 2분의 1, 요 삼각형 밑변 1, 높이 10, 2분의 해서 두 개를 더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답은 25 이렇게 나와요. 자, 큰 무리 없다. 자, 이제 52번. 그럼 아쉽죠? 저도 아쉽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일단 요거를 끝내고 난 다음에 핵심, 그 다음에 유형별로 다 있는 기본 핵심 문제풀이 강의로 들어가시면 거기서 충분하게 또 한다. 보자. 원점 출발. 기존 위치가 0이란 뜻이죠. 실선의 움직이는 점 P. T에서의 속도의 그래프가 나와 있어요. 위에는 식으로 줬고 여기 그래프를 줬다 그 얘기야. 잘 안 보이니까 살짝 왼쪽으로 움직이겠습니다. 그래프가 다 보여야 되니까 네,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흔들려서. 자, 원점을 출발했다고 돼 있어요. 아, 했더니 이 그래프 또 잘리네 이게. 이제 됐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우리 타협하자. 원점 출발. 실선의 속도. 그림 나와 있다. 운동 방향 바꿀 때. 운동 방향 바꿀 때는 뭐로 한다? 다른 말로? 속도 제로. 그래프 나와 있잖아. 여러분 지금 이게 속도 그래프인데 0일 때 속도가 0이었죠. 속도 제로 자리가 사실 여기하고 여기가 있지. 그런데 여기하고 여기는 성격이 달라. 여기는 스타트할 때 t 0초일 때 스타트할 때 속도를 말한 거야. 스타트할 때 속도가 제로였다 그 얘기지. 아빠하고 여행 가기로 했어요. 아빠가 차 운전을 하는데 차를 막 움직이면서 자 빨리 타봐 신나지? 그런 경우 없다는 얘기야. 차 정차된 상태 시작하지 않았을 때 움직임 속도가 없었다. 그 얘기야.
그때의 요거는 바로 운동을 바꿀 때 시간이 아니죠. 바로 이걸 말하는 거지. 오케이? 2초일 때 속도의 값이 플러스였어요. 하면 마이너스. 속도가 마이너스라는 건 이제 물리나 벡터에서 방향성 말하는 거죠. 원하는 방향과 반대일 때를 속도에서 마이너스라는 부호를 붙이는 것 뿐이야. 오케이? 2초일 때 속도 제로, 왼쪽에서는 속도가 플러스였고 속도가 마이너스였고 그 얘기야. 운동방향 바꿀 때 이거는 여기서는 t equal 2. 저 높아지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T equal 2일 때를 말하는 거야. 그때 움직임 거리 구하래. 그럼 끝났지. Integral 0부터 바로 이거 찾아라는 얘기야. 속도의 그래프 꺾어 올린 거 적분은 그림 나와 있으니까 꺾어 올린 거 잠깐 보자. 꺾어 올린 거는 위에 있는 거 그대로 두시고 위에 꺾어 올린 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교재 있으니까 바로 이 삼각형 넓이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근데 0부터 2까지니까 그냥 요거만 하면 되겠다. 그지? 오케이? 다른 걸 위해서 0부터 2까지 요 삼각형만 구하겠습니다. 밑변 2, 높이 1, 2을 해서 구하게 되면 바로 넓이, 운동 거리 같은 거 올라오겠습니다. 0부터 3까지 실제 움직임 거리. 근데 요거 때문에 얘기하는 거야. 그럼 integral 일단은 0부터 3까지 저 그래프 적분할 건데 이렇게 그려놨죠? 네, 그래프 이거 식으로 만들 필요 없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두 개의 삼각형 넓이 구하라는 얘기야. 오케이? 뭐 안 봐도 이게 2라고 하나 2분의 1인 것 같은데, 그지? 2분의 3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3일 때의 위치. 하여간 크게 봐서 이걸 쓰란 말이야. 시간의 구간에서 이 말을 쓰라고, 우리 말을. 참위치 어떻게 돼요? 참위치? 참위치를 말하는 거지. 진짜 위치. 기존 위치가 있었나? 원점 출발이잖아. 이게 0이다. 안 써도 돼. 오케이? 3일 때니까 0부터 3까지 말하는 거지 뭐 당연히. 오케이? 0부터 3까지 속도. 그래프 이름 그림에서 그냥 판단하면 돼요. 그지? 식 만들려고 하지 말고. 자, t 3일 때 위치다. 그럼 0부터 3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크게 봐서 위치가 맞는데 기존 위치가 원점이니까 0. 됐죠? 그래프 보고 0부터 3까지 속도니까 잘 봐 이제. 이거다. 이 그래프야. 이거 아니고 이건 속력 구할 때 쓰는 거지. 오케이? 속력일 때지. 이거는 꺾어 올린 거니까 이거. 즉 플러스마 sum 계산하는 얘기야. 여기 있는 값하고 여기 있는 값 계산. 여기 있는 건 당연히 플러스가 되겠고 이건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럼 이게 아까 1이었고 이게 마이너스 2분의 되겠지. 오케이? 이래다가 마이너스 2분을 더해줘야 원하는 답이다. 그 얘기지. 자, 이 그래프가 속도입니다. 속도 그래프 이거는 까만 겁니다. 속력은 이거 꺾어 올린 거 이거까지 얘기하는 거고 이거 얘기하는 거고요. 오케이? 자, 여러분 이쪽이 이제 학생들이 생각보다 약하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바로 가급적 어디로 간다? 네, 적극적 문제풀이 첫 번째 핵심 기본 문제풀이로 간다. 오케이? 수고했다.